여러분 안녕하십니까? 1인지식기업가 양재호입니다. 새해가 밝았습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 항상 건강하시고 올 한 해 하시는 일 모두 다 잘 되시기를 기원드립니다. 오늘 새해도 밝고 했으니까 새해에 연간 계획을 세우는 방법에 대해서 말씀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그런 거를 컨텐츠로 얘기를 해주나 싶으실 거예요. 대부분의 분들이 아마 계획은 다 세우셨을 텐데 연간 계획을 다른 사람은 어떻게 세우는지, 구체적으로 어떤 방법을 사용하는지 이런 부분들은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좀 계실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은 제 경험을 바탕으로 1인 지식기업가는 어떻게 1년 계획을 세우는가 이 부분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그렇게 복잡하지 않아요. 딱 두 단계로 이제 나누게 되는데, 첫 번째는 하고 싶은 일을 모두 다 정리합니다. 1번부터 10번까지 10대 목표를 만들던지 해가지고 한 해 동안에 하고 싶은 모든 일을 다 정리를 해요. 그렇게 정리를 해두고 그 다음에 1년 365일을 일력, 그러니까 365칸으로 만드는 그런 달력을 만들어요. 그런 다음에 앞에 세웠던 목표를 그 365일짜리 칸에다가 뿌려 넣는 겁니다. 그러면 그게 끝이에요. 이 방법이 좋은 이유가 뭐냐면 계획을 일 단위로 분류해서 넣었기 때문에 실제 매일매일 무엇을 해야 될지 알게 됩니다. 솔직히 계획을 수행하지 못하는 이유가 그날 해야 될 일을 지정해 놓지 않았기 때문이에요. 예를 들어서 올해 살 빼기 이렇게 해놨잖아요. 그러면 그 살 빼기는 해야지 하고 생각만 하지 1월 1일 날은 어떻게 살을 빼고 1월 2일 날은 어떻게 살을 빼고 1월 3일 날은 어떻게 살을 빼고 이렇게 계획을 세우지 않았다는 얘기죠. 그러면 거의 실천하기가 어렵습니다. 그래서 목표는 아주 구체적으로 세운 다음에 그거를 일력에다 집어넣으면서 좀 더 구체화를 시키는 거죠. 제가 지금까지 말씀드렸던 내용들을 화면을 보면서 말씀드려보도록 할게요. 네, 지금 화면에서 보시는 게 제 2024년 7대 목표입니다. 신년 목표 설정해놨죠. 제가 블로그에다 올린 내용인데 여기 보시면 건강, 가족여행, 업무, 유튜브, 투자, 장비, 인맥 이런 식으로 대분류를 해놓고 그 대분류 내에 세부 목표들을 적어놨어요. 몸무게 70kg 만들겠다, 만보 걷기 300일 이상 하겠다, 월 25회 이상 출석하겠다 이런 식으로 건강 관련된 목표, 또 가족 여행 관련된 목표 이런 식으로 쭉 다 세워놨습니다. 그래서 이거를 아까 말씀드린 일력에다가 집어넣는 겁니다. 지금 보시는 이 화면이 제가 이제 만들어 놓은 일력입니다. 이 파일 양식은요, 제가 아래 더보기란에 링크 타고 들어오시면 다운받으실 수 있게 제 블로그에다가 업로드 해 놓도록 하겠습니다. 또 손으로 만들려면 또 그것도 일이잖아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이제 해야 될 일을 쭉 이제 여기다 적어 놓는 겁니다. 뭐 여행을 가겠다, 뭐 한 4월쯤에 보면 뭐 일본 여행을 가겠다, 일본에 골프 치러 가겠다 이런 내용이 있으면 구체적으로 며칠부터 며칠까지 가겠다 이런 식으로 넣게 된다는 얘기죠. 이렇게 넣어 놓으면요, 일단 그때 그렇게 될지 안 될지는 몰라요. 근데 이날 별일이 없으면 그렇게 갈 수 있게 된다 하는 거예요. 또 이걸 미리 이렇게 해놓게 되면 1년 동안의 일정을 미리 정하기 때문에 예약 같은 거에서 뭐 자리가 없어서 못하거나 이런 일 자체가 없습니다. 12월 말일까지 해야 될 일들을 다 이렇게 써놓는 거예요. 여행을 간다거나 또 예약이 반드시 필요한 일이 있다거나 또 가족 행사 같은 게 있다거나 생일이나 이런 걸 다 적어 놓게 되면 거의 놓치는 일 없이 아주 꼼꼼하게 그런 경조사 같은 것도 잘 챙기게 되고 즐기고 싶은 걸 충분히 잘 즐길 수 있게 된다 하는 겁니다. 네, 이게 전부입니다. 오늘 2024년을 새해를 맞아서 연간 계획을 세우고 또 그것을 구체적으로 실천할 수 있도록 일력에 넣는 방법까지 말씀을 드려봤어요. 사실 굉장히 간단한 내용이거든요. 원래 복잡하면 이런 건 잘 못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목표를 명확하게 하고 싶은 일 쫙 뿌려가지고 세운다. 두 번째로 일력을 만들어서 365일에다가 뿌려 집어넣는다. 그리고 지키면 되는 겁니다. 그리고 지킬 수밖에 없게 되는 게 그날 할 일이 그거밖에 없거든요. 그래서 자연스럽게 이제 할 수 있게 됩니다. 제 주변에 계신 분들이 많이 물어보세요. 아니 어떻게 그렇게 잘 놀러 다니고 성수기 비쌀 때도 예약 다 해가지고 좋은 데를 갔다 오냐 이렇게 물어보시는 분들 많아요. 그 비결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목표를 미리 세우고 1년 계획을 한꺼번에 수립을 하기 때문에 벌써 올해 12월 달 것까지 예약이 다 된 거거든요. 그러면 여행 다니거나 놀러 다니는 데는 이상이 없게 됩니다. 간혹 이런 분 계세요. 아니 미리 예약해놨다가 무슨 일이 생기면 어떻게 하냐, 또 예약 위약금 내고 막 그래야 되지 않냐 이렇게 말씀하시는데 생각보다 위약할 일 잘 없고요. 위약을 한다 해도 많은 기간이 남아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위약금이 거의 없거나 아주 미미합니다. 그래서 예약이라는 거는 미리 해놓으시면 크게 지장받을 일 없고요. 경제적으로도 타격받을 일 거의 없으니까 미리미리 계획 세우셔서 예약해놓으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네, 오늘은 이렇게 제가 한 해를 어떻게 계획하고 그걸 구체화시켜서 어떻게 실천하는지에 대한 노하우를 말씀드려봤습니다. 사실 별거 아닌 내용인데요. 새해를 맞아서 가볍게 들어주시고 아, 저렇게 할 수도 있구나 이렇게 생각해 주시고 실천력을 높이는데도 도움을 받으실 수 있는 시간이었기를 바랍니다. 네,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고요. 다음 영상에서 더 즐겁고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